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알치나부터 그녀의 딸 상인 듀크, 주인공 에단의 이야기까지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엔 흥미로운 소재들이 가득하고 현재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이야기들 중 주인공 에단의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엔딩에서 에단이 죽고 쿠키 영상에선 그의 딸 로즈메리가 등장해 많은 사람들은 에단의 이야기에 감동받았는데요. 하지만 그러한 감동도 잠시 쿠키 영상 마지막 장면에서 나온 한 남자의 등장 때문에 현재 팬들 사이에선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남자가 죽었다고 생각했던 에단이기 때문이죠.
You what?
그의 존재는 최근 성행하는 모드를 통해 밝혀졌는데 영상에 나온 에단의 모습을 보면 그가 맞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로즈를 맡길 때 함께 맡긴 외투가 없다는 것과 라이칸에게 잘린 왼쪽 손, 부서져가는 오른손의 모습 등 미란다와의 싸움 이후 우리가 확인했던 그의 모습과 너무 똑같죠. 그렇다면 쿠키 영상에서처럼 에단은 진짜 살아있는 걸까요? 실제 에단은 7편에서 이미 잭 베이커에게 머리가 터져 죽었음에도 변종 사상균의 힘으로 부활했고 8편에선 4명의 귀족들에게 받은 치명적인 상처와 함께 미란다와의 싸움에선 심장이 뽑혔음에도 최후의 결전을 치른 것을 보면 그가 살아있을 가능성을 아예 배제할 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가 살아있다면 어떻게 가능한 걸까? 그가 살아있다는 가설의 개연성을 주기 위해선 우린 듀크의 존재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듀크는 미란다와의 싸움에서 크리스의 부대조차 포기한 에단을 아무렇지 않게 구했고 마치 텔레포트라도 가능한 듯 비대한 몸을 가졌음에도 장소의 제약 없이 이동하는 그의 능력을 고려한다면 가능성 자체는 충분히 존재하죠. 그리고 만약 진짜 듀크가 구했다면 그가 에단을 구한 이유는 딱 한 가지. 이미 괴물로 변했음에도 마치 인간처럼 강한 부성애를 가진 에단에게 흥미를 느껴 그를 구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게임 내에서 보인 듀크의 성향은 지적 호기심이 매우 많은 인물이었으니 탐구의 대상으로서 에단이 매우 흥미롭게 보였겠죠. 또한 실제 엔딩에서도 폭발하는 장면만 나왔지 그가 소멸하는 장면은 나오지 않았기에 가설에 불과하지만 에단의 생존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한편 이런 제 가설과는 별개로 예기치 못한 에단의 등장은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여러 이야기를 낳고 있는데요. 일각에선 이유도 없이 쿠키 영상에 그가 등장했을 리는 만무하다며 차기작에 등장할 것이란 주장을 펼치고 있지만 다른 한편에선 심장이 뽑혀 무너져가던 그의 모습과 쿠키 영상 마지막에 나온 아버지의 이야기는 끝났다라는 문구, 게임 내에 사용됐던 일반적인 남성의 모습이 에단의 모델밖에 없다며 그의 생존을 부정하는 쪽도 많습니다. 허나 이러한 주장에도 허점은 있는데요. 루이자의 집에서 만났던 수많은 남성들, 율리안, 앤톤, 레오나르도처럼 이미 다른 남성들의 모델은 존재했기에 굳이 에단의 모델을 사용했다고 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개발자들은 이미 출시 전부터 8편이 에단의 마지막 이야기라고 밝힌 만큼 현재로선 개발자들이 숨겨놓은 일종의 Easter egg처럼 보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네요.
여담으로 쿠키 영상 초반에 로즈마리와 함께 탑승했던 한 모녀를 기억하시나요? 이 모녀들에겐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는데 어머니 역을 맡은 성우는 게임 초반 생존자들을 구했던 여인이죠. 루이자 역과 전작에선 베이커가의 안주인 마가리타 베이커 역을 맡았던 사라 코츠가 연기했고, 어린 딸의 성우는 7편에서 어린 이블린과 빌리지에서 나온 인형술사 도나 베네비엔토의 인형 엔지의 목소리를 담당했던 배우 훌라 로즈가 연기했다고 하네요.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다음에 봐요.